여야 모두 당내 경선이 중대한 분기점을 향해 가는 형국입니다.
저는 북핵 대처에 관해서 지금 미국 본토에 있는 그 ICBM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관여 절차와 협의 그 과정을 좀 더 강화시켜 나가야 되겠다.
지금 그 유 후보께서는 전술핵하고 전략핵을 지금 구분을 못하고 있어요.
네. 네.
윤 전 총장의 공약 베끼기에 대해서도 꼬집는 발언이 줄줄이 나왔죠.
제가 7월 초에 이야기했던 공약하고 아니 숫자까지 똑같고 제가 물어볼게요.
아니
그 공약을 이해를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직접 주택청약 같은 거 이렇게 통장 만들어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뭐 집이 없어서 만들어보진 못했습니다만은, 네.
집이 없으면 만들어야죠. 미국 선거에서는 공약 표절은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근데 별명이 하나 새로 붙은 거 알고 계십니까 혹시?
어떤 거죠?
카피 닌자라고.
앞으로 수사에서 검찰의 고발장 작성 경위와 윤 전 총장 관여 여부까지 확인된다면 윤석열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부각되면서 이재명 경기지사도 추석을 앞두고 대형 악재가 화천대유 대장동 의혹입니다. 이 지사는 정면 돌파를
역대급 일확천금 사건이다.
정말 단 1원이라도 부당한 이익을 취했으면 이제 후보 사퇴하고 공직 다 사퇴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불로소득을 환수한 사업이다 말씀드리고요.
야당이나 언론, 심지어 이낙연 후보께서도 이재명 후보의 개인 비리 문제로 자꾸 끌고 가려고 하고요. 의혹을 자꾸 부풀리고 있어요. 참 한심합니다.
이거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광주하고 전북은 뭐 이재명 후보가 과반 가까이 가는 정도로 괜찮고 지금은 뭐.
그러나 이재명 지사의 정공법이 먹히면서 호남에서도 지지층 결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반론도. 안녕하세요. 논썰의 손원재입니다. 추석 연휴가 끝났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맞는 명절 연휴는 정치권이 촉각을 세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가족 친지들이 모여 각종 정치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도 의견을 나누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민심의 향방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올해는 특히 지지율 1, 2위를 다투는 여야 유력 대선 주자들이 각각 대형 악재를 만나 당내 경쟁자들의 맹추격에 직면한 상황이었죠. 이번 논설에선 추석 연휴 많은 국민들의 입에 오르내린 대형 이슈는 무엇이었는지, 대선 정국엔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등을 함께 짚어보고자 합니다. 여야 경선 중 추석 직전까진 야당인 국민의힘 경선이 더 눈길을 끌었죠. 불과 한 달 전까지도 일방적으로 앞서가던 윤석열 전 총장이 잇단 가족 의혹과 설화, 태도 논란 등의 고발 사주 의혹까지 터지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반대로 홍준표 의원은 2030 남성을 중심으로 지지율이 치솟으면서 순식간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연휴 2주 전부터는 야권 대선 주자 적합도 조사에선 홍 의원이 윤 전 총장을 제치고 역전하는 여론조사 결과들이 잇따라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홍 의원은 지난 5일 자신이 윤 전 총장을 앞질렀다는 첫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자 드디어 골든크로스를 이뤘다. 이재명 당할 사람은 홍준표밖에 없다. 이렇게 기염을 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홍 의원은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이틀 전인 16일 열린 국민의힘 1차 대선 후보 경선 토론회에서 뜻밖의 암초에 부닥쳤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홍 의원은 조국 전 장관 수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경쟁주자들의 질문에
조국 수사가 잘못됐다고요?
아니, 잘못된 게 아니라 과잉 수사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 뭐가 과잉 수사입니까?
전가족을 도려가는 수사는 없어요.
이렇게 답을 했다가 조국 수홍이냐 강경 보수층의 거센 반발에 직면했습니다. 홍 의원은 결국 이틀 뒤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이 아니라고 하면 제 생각을 바꾸겠다 한 발 물러났습니다. 반면 윤 전 총장은 고발 사주 의혹에 대해 박지원 국가정보원장과 제보자 조성훈 전 미래통합당, 지금 국민의힘이죠, 선대위 부위원장이 만난 사실을 들이대면서 국정원장이 개입한 제보사주 정치공작 프레임으로 역공을 폈죠. 강성 반문 지지층을 결집해 위기를 돌파하겠다 전략이었을 텐데요. 그렇다면 추석 민심은 윤홍대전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추석 연휴 도중과 직후에 발표된 세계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KBS 의뢰로 한국리서치가 16, 18일 실시해서 20일 발표한 조사에선 윤 전 총장의 약세가 재확인됐습니다. 야권 주자 적합도 조사에서 1위는 30.2%를 얻은 홍 의원이 차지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오차범위 밖에 2위에 그쳤습니다. 한 달 전 같은 조사에서 1위가 윤 전 총장, 2위가 홍 의원이었는데 뒤바뀐 겁니다. 그러나 같은 날 발표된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조사 결과는 조금 달랐는데요. TBS 의뢰로 17, 18일 실시한 조사 결과를 보면 범보수 적합도 조사에서 1위는 역시 홍 의원, 2위는 윤 전 총장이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한국리서치 조사와는 뭐가 다른지 바로 알아채셨죠? 한국리서치 조사에서는 1, 2위가 오차 범위를 넘는 차이를 보인 것과 달리 이 조사에선 오차 범위 내로 바짝 붙은 겁니다. 끝으로 23일 발표된 조사를 볼까요? RN서치가 매일경제와 MBN 의뢰로 9월 21일, 22일 조사한 결과입니다. 가장 최근 조사인데요. 여기선 국민의힘 대선 주자 적합도 조사에서 홍준표 34.5%, 윤석열 30.8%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이 역시 오차범위 내에서 홍 의원이 1등을 한 겁니다. 비슷한 시기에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서로 다른 결과가 나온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1차적으로 조사 방법상의 차이 때문이라는 풀이가 나옵니다. 홍 의원과 윤 전 총장이 오차 범위 내 격차를 보인 한국사회여론연구소와 RN서치 조사는 녹음된 설문 내용 듣고 응답자가 번호를 눌러 대답하는 자동응답 ARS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ARS 방식은 여론조사에 자신의 의견을 반영하려는 의도가 강한 이른바 정치 고관여층의 참여 비율이 높습니다. 국민의힘 강성 지지층의 의견이 더 많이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그동안 조사에서도 ARS 방식에선 윤 전 총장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여왔습니다.
반면 홍 의원이 윤 전 총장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선 한국리서치 조사는 면접원이 직접 설문 내용을 묻는 전화 면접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의 조사에선 정치 고관여층이 아니더라도 미안한 마음에 쉽게 전화를 끊지 못하고 응답하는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일반 민심과 좀 더 부합하는 결과로 볼 수 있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다만 전반적 흐름상 홍 의원은 주춤한 반면 윤 전 총장은 어느 정도 기세를 회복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대목도 있는데요. 세 번째 RN서치 조사의 경우 이번 조사 2주 전에 실시한 조사 때보다 홍윤 격차가 상당히 좁혀진 걸 볼 수 있습니다. 9월 7, 8일 조사에선 홍준표 36.5%, 윤석열 26.5%였는데 이번 조사에선 홍 의원은 2%포인트 내린 반면 윤 전 총장은 4.3%포인트 올라 격차가 오차 범위 내로 좁혀진 겁니다. 윤 전 총장의 반등은 윤홍대전이라는 야권 내부 경쟁 변수뿐 아니라 여권 1위 주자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대형 악재에 부닥친 것과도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추석 조사만으로 윤홍대전의 결과를 선뜻 가늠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먼저 앞으로 남은 국민의힘 대선주자 방송 토론회에서 얼마나 점수를 따느냐가 중요합니다. 당장 23일 열린 2차 방송 토론회에서도 윤 전 총장과 홍 의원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과 전술핵 개념 등 안보 정책을 두고 열띤 논쟁을 벌였습니다.
저는 그 북핵 대처에 관해서 지금 미국 본토에 있는 그 ICBM을 미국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그 관여 그 절차와 협의 그 과정을 좀 더 강화시켜 나가야 되겠다.
그 미국의 ICBM 사용하는 거를 공유하겠다.
네.
그건 불가능합니다. ICBM은 대륙간 탄도탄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하는 것은 대륙간 탄도탄이 아니고 북의 핵미사일입니다.
네.
단거리에 날아오는. 지금 그 윤 후보께서는 전술핵하고 전략핵을 지금 구분을 못하고 있어요.
네. 네.
ICBM에 올라가는 거는 전술핵이 아닙니다. 그건 전략핵이에요.
사실 북한 핵이 한국에 직접 위협이 되는 건 단거리 미사일에 전술 핵탄두를 장착해 공격할 경우입니다. 또 미국은 전략 핵무기인 ICBM에 대해선 어떤 나라에도 핵 공유를 허용하고 있지 않죠. 윤 전 총장이 전술핵과 전략핵 개념을 혼동해 실현 불가능한 주장을 하는 게 아니냐는 홍 의원의 지적은 일리가 있습니다. 물론 전술핵을 한반도에 배치하고 나토식 핵공유를 하자는 홍 의원의 주장 또한 한반도 비핵화의 원칙과 기틀을 허물 수 있는 위험천만한 주장이다. 이런 점도 간과해선 안 됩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윤 전 총장의 공약 베끼기에 대해서도 꼬집는 발언이 줄줄이 나왔죠.
윤 후보님 공약을 보면 정세균, 이낙연, 송영길 또 우리 유승민 후보 공약까지도 짬뽕을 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윤 후보님 공약이 아니에요, 이거는.
아닙니다.
핵균형 공약도 보니까 국익 우선주의라고 이야기했죠.
네.
그 제가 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고유의 생각으로 하는 공약이 아니고 참모들이 만들어준 공약을 그대로 발표를 하니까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아니, 국위구선이라는 말도 특허가 있습니까?
군에 의무복무를 다녀온 우리 병사들한테 이 주택청약에 가점을 주는 공약을 발표를 하셨더라고요. 어제. 제 공약하고 똑같더라고요. 아니, 숫자까지 똑같고 미국 선거에서는 공약 표절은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코로나 회생 공약에서는 아마 제 공약이 제일 완벽한 것 같아서 고스란히 갖다 쓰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그 때문에 별명이 하나 새로 붙은 거 알고 계십니까 혹시? 카피 닌자라고 애니메이션 나루토에 나오는 아주 인기 있는 캐릭터입니다.
제가 낸 공약 갖다 쓰시고 싶은 걸 얼마든지 쓰십시오. 여기에는 뭐 특허권이 없으니까. 우리 예, 자, 우리 원 후보님.
아니, 저는 뭐 별로 갖다 쓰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요. 윤 후보님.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잔매도 쌓이면 다리가 풀릴 수 있는데 윤 전 총장은 너무 자주 허점을 드러내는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 고발 사주 의혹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와 검찰 수사를 통해 얼마나 분명하게 실체가 규명되느냐도 윤홍대전의 중요한 변수입니다. 동아일보가 23일 검찰이 조성훈 전 부위원장이 고발장 사진을 작년 4월 3일 다운로드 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이런 보도를 했는데요. 이건 윤 전 총장이 그동안
4월 3일 날에 일어났던 일들이 막 4월 3일자 고발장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고발장에 4월 3일 이후 벌어진 일들이 담겨 있다면서 제기해온 조작설이 틀렸음을 말해주는 중요한 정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수사에서 검찰의 고발장 작성 경위와 나아가 윤 전 총장 관여 여부까지 확인된다면 윤석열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부각되면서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도 홍준표 쏠림 등이 다시 가속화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여당 1위 주자인 이재명 경기지사도 추석을 앞두고 대형 악재가 돌출했습니다. 화천대유 대장동 의혹입니다. 성남시장 시절 추진한 대장동 개발 사업에서 지분 7%에 불과한 민간 사업자인 화천대유 자산관리와 SK증권 특정금전신탁이 3억 5천만 원을 출자해 그 1,000배를 넘는 4,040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의혹인데요. 국민의힘은 이 지사 특혜설을 주장하며 연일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기존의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 진상규명 TF를 이재명 판교 대장동 게이트 진상조사 특별위원회로 전환하겠습니다.
본인이 수사에 100% 동의한다고 했고 수사를 특검에서 받도록 해준 데에서 감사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여권 일부에서도 대장동 의혹이 윤 전 총장의 고발 사주 의혹보다 더 직관적으로 불공정에 예민한 대중적 정서를 자극하는 것 아니냐 우려가 나옵니다. 그만큼 정치적 파장도 더 크고 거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사건의 실체야 이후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드러날 수밖에 없겠습니다만 그 전에 이 지사 쪽이 어떻게 이 문제에 대응하는지가 사안의 정치적 파급력을 좌우하는 변수가 될 것이다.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돌발 변수 대장동 일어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데 하여튼 이제 상당히 좀 그 타격이 큰 것 같더라고요. 억울하더라도 더 좀 성실하게 좀 설명을 해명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일단 이 지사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죠. 이재명 캠프는 19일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와 윤창현 의원 등이 이 후보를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한 허위 사실을 반복적으로 공표했다. 김 원내대표 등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이 지사 본인도 1원이라도 부당한 이익을 취했으면 후보직과 공직을 다 사퇴하겠다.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국민들이 많이 놀라고 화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역대급 일확천금 사건이다.
정말 단 1원이라도 부당한 이익을 취했으면 이제 후보 사퇴하고 공직 다 사퇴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개입해서 막지 않았으면 지금 성남시가 획득한 5,503억 원을 포함한 모든 이익이 민간에 귀속됐을 텐데 정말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불로소득 환수한 사업이다 말씀드리고요.
야당이나 언론, 심지어 이낙연 후보께서도 이재명 후보의 개인 비리 문제로 자꾸 끌고 가려고 하고요. 의혹을 자꾸 부풀리고 있어요. 참 한심합니다.
이재명 캠프는 또 23일 60여 쪽에 이르는 대장동 개발사업 Q&A를 배포해 각종 의혹 제기에 조목조목 해명하며 총력전을 폈습니다. 애초 새누리당 현 국민의힘이죠. 주장에 따라 전면 민간개발로 추진되던 대장동 사업을 민간 공동개발로 바꿔 민간으로 흘러갈 뻔한 5,503억 원을 공공이 환수한 사업이다. 민간 사업자 선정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 이루어졌고 공공환수 목표가 우선적으로 달성된 이상 민간 부문의 이익 배분 방식까지 개입할 여지는 없었다. 사업 추진 시점인 2014-15년께는 주택 경기가 안 좋아 민간 사업자가 리스크를 떠안고 참여하는 상황이었으나 이후 집값 급등으로 이익 규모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화천대유 등은 자본금 3억 5천만 원 말고도 초기 사업 비용으로 350억 원을 투자했고 따라서 수익률이 1000배를 넘는다는 건 터무니없는 과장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또 곽상도 국민의힘 의원 아들이 화천대유 핵심 부서에서 7년간 근무하는 등 이 지사가 부당하게 특혜를 주는 등의 행위를 하기란 불가능한 구조였다. 오히려 국민의힘 쪽에 부당한 개입 정황이 여럿 드러나고 있다. 이런 해명도 담았습니다. 그렇다면 대장동 의혹은 지지율 추이엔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추석 연휴 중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는 역시 서로 달랐습니다. 먼저 여야 전체 주자 적합도 조사 결과를 살펴보실까요? 한국리서치 한국방송조사에선 이재명, 윤석열, 홍준표, 이낙연 순서였습니다. 이 지사가 윤 전 총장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는 결과입니다. 반면 한국사회여론조사연구소 TBS 조사에선 윤석열 28.8%, 이재명 23.6%, 홍준표 15.4%, 이낙연 13.7% 차례였습니다. 오차범위 안에서 윤 전 총장이 이 지사를 앞섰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 지사 지지율엔 급격한 변화를 몰고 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22일 한겨레 기사를 보면 여론조사 전문가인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 지사가 대장동 의혹으로 흔들린 것은 맞지만 지지율이 한방에 훅 가는 현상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다. 이낙연 후보가 지지율 면에서 큰 이득을 본 것도 아니다. 고발사주 의혹이나 대장동 의혹 모두 내용이 복잡한 데다 두 주자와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입증하는 것도 어려워 유력 주자를 중심으로 지지층이 결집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다. 다만 당장 주말에 결과가 공개되는 민주당 호남 경선은 대장동 의혹의 영향을 피해가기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 또한 나옵니다.
이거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광주하고 전북은 뭐 이재명 후보가 과반 가까이 가는 정도로 괜찮고 전남은 아무래도 이제 이낙연 거기서 지사를 하고 본토니까 거기에서는 좀 상당히 경합이 될 거다 이랬는데 지금은 뭐 다 광주까지도 뭐 상당히 해볼 만하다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나 이재명 지사의 정공법이 먹히면서 호남에서도 지지층 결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반론도 있는 만큼 결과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여야 모두 당내 경선이 중대한 분기점을 향해 가는 형국입니다. 윤홍대전, 명낙대전은 어떤 결과를 빚어내게 될까요? 논설에서 함께 계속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